이봐, 검문이다.
설마
우리 때문은 아닐 거야.
길이 막혔어요. 어쩌죠?
뚫어야지.
비키지 않으면요.
전부 끝장나는 거지.
3주 전
충분하군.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니콜라이 덕분이야.
따라올까요?
아니,
대위님, 여긴 왜 온 겁니까?
뒤처리하러 왔지.
여자와 아이도요?
상황에 따라서 칼을 뽑은 이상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힐 순 없어, 카일.
인질이었습니다.
그게 전쟁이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뭡니까?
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다. 하사. 누군가는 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겨야 돼. 우리 손을 더럽혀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그게 임무다. 못하겠으면 언제든지 말해. 나 혼자서 할 테니까.
아닙니다. 따르겠습니다.
좋아. 하디르가 놈을 죽이기 전에 잡자고.
수색조입니다.
알카탈라다.
아직 찾고 있군요.
늦진 않았군. 하디르를 막자. 바르코프를 죽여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막아야 돼. 바짝 붙어.
조용합니다.
하디르가 이미 장악했을 거야.
바르코프가 없으면 어쩌죠?
여기 없어도 언젠간 처리해야지. 여긴 알카탈라 놈들의 소굴이다. 어둠 속에서 기도 비행 유지해. 필요 없는 교전은 최대한 삼가하도록. 임무에 집중해. 총소리다. 가자. 문으로 진입한다. 조명 노려. 어둠 속에 숨는다.
가자. 전방의 적 대기.
هذا عمي يقول انه بيشتغل لباركوف. طيب وين؟
너무 많다.
قال فيه غرفة آمنة وبيتمنى لنا التوفيق.
계속 은폐해. 밝은 곳은 피해.
شو شرطون شاطر. شو؟ لازم نقول لهدير؟ ماشي، هلا لقي لنا شي مفتاح أو اي شيء لنفوت لجوا. طيب.
전진, 들키지 마라. 전기를 끊는다. 벽에 있는 차단기를 내려.
يا زلمة حلو عنا.
출구가 막혔다. 조명을 쏴 당황할 거다.
الزلمة بكره الروس أكتر منا يا أخي. هو تحسن لك تشتغل مع عدوك اللي بتعرفه.
ها؟ شو عم بيصير؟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
في شي غلط، روح شوف شو فيه. طيب أخي.
좋아, 흩어지고 있다.
ضوء انطفى. عمى انطفى الحادث.
우측 둘, 놈들부터 친다.
ما عندي شي بلغ عنه، رح ضل هون عم دور.
나머지 처리한다.
مين هون؟ مين في؟
클리어, 이동한다. 저기서 봐야겠군. 저기가 바르코프의 저택이다. 진입하기 전에 적 위치부터 확인해. 주 건물은 조용하다.
뭔가 있습니까?
시계탑, 교회, 수영장에 움직임이 있다. 하강해. 엄호는 내가 해주지.
대체 무슨 소리야? أنا العدو.
처리해. 내려가도 좋다. 숫자으로 불리하다. 최대한 교전을 피해. 곧 수영장이다.
좌측에 적이 있다.
ماشي تمام هيك، خليني نكب.
알카탈라가 포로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하디르가 바르코프를 잡았을 수도 있어.
واحد من الصعب.
수영장 위에 채광창이 있다. 거기로 접근해. 차단기를 찾아. 암흑 속에선 우리가 유리하다. 차단기를 내리면 전기를 끊을 수 있다. 안 보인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بظن كل شيء تمام، رح كمل دوريتي. مين هون؟
ما عندي شيء بلغ عنه، راح ضل عم دور.
الأجنبي. 어디에 있는지 말해! وقضيتنا عادلة كشعب واحد.
하디르는 없지만 포로가 있습니다.
인질이 바르코프에 대해 알고 있는지 확인해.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 사람 완전 탈진했습니다.
교회와 시계탑의 포로들이 살아있을지 몰라. 적 차량이 순찰 중이다. 거리 유지해. 모습이 보인다. 전투 차량 교전 금지. 놈들이 눈치챘다. 기도비닉 유지하고 발각되지 마라.
خلينا نروح نشوف شو القصة.
정면의 시계탑이다.
شو معلم؟ اجاك خبر من أبو سعير ولا لسه؟ ليش طولت استجوابات هالقد؟
سعير، فهمتوا شي من السجين ولا لسه؟ سعير، انت هونيك أخي؟
처리했다. 제거 완료.
얼마나 버티는지 보자.
잘했다. 훌륭하다.
씨발 새끼야, 너 한번 뒤져봐. 야, 이 존만한 새끼야.
시계탑 쪽을 수색해.
연구소가 어디 있는지 풀어. 어디에 있냐고? 어디냐고? 씨발, 얼마나 버티는지 보자. 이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풀어.
ها؟ ما في مهرب منه.
씨발 새끼야, 너 한번 뒤져봐. 야, 이 존만한 새끼야. 뒤지기 전에 연구소가 어디 있는지 풀어. 어디에 있냐고?
확인했다. 하디르가 아니다.
어디냐고?
상태 확인해.
가족을 배신하지 빌어먹을. 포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다.
바르코프가 하디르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갚아주는 건. 당장 교회로 가. 포로가 얼마나 버틸지 모른다.
안 돼, 안 돼. 어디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냐고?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뒤에 무장 트럭이다.
بظن كل شيء تمام. رح كمل دوريتي.
안 돼, 안 돼. 어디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냐고?
전방에 적.
بظن كل شيء تمام. كمل دوريتي.
조명 처리해주지.
لازم نروح.
곧 교회다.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어둠 속에 숨어라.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포로가 교회에 있다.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ما عم بردوا، معقول يكون في هجوم؟
보안을 강화하는 건 추가 정찰병이 그쪽으로 향했다. Good kill.
어디 있나? 이놈들이 만든 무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연구소는 어디야? 일어나!
전방에 적이다.
밤새도록 캐보자.
명중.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순순히 불어!
감산됐어.
어디 있는지 말하란 말이야! 빨리 말해!
시야에서 벗어났다.
이놈들이 화학무기를 만든 거 알고 있어.
알아서 진행하도록.
어디 있나? 이놈들이 만든 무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연구소는 어디야? 일어나! 밤새도록 캐보자. 순수.
하드리가 아니다.
바르코프의 위치를 풀어.
3층 4, 5, 1. 이런, 이미 늦었다. 포로는 3층 4호 하나만 되뇌고 있다. 3층 4,
그게 유일한 정보군. 주 건물 꼭대기층으로 와라. 거기서 만난다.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مين هون؟ واحد مني صعد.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تانية.
집결한다. 주 건물로 이동.
ما شفت أثر للعدو.
شو عم يصير؟
작전 지역이 대낮처럼 환해졌다. 당장 3층으로 가.
이동한다.
ما راح بعيد، رح لاقيه. ما راح بعيد. هدير بيعرف انه الوقت ضيق، لازم نقتل هالشبح كرمال نمنحه الوقت ليلاقينا المخبر.
عم تثق بهالزلمه كثير.
هدير وصلنا لهون ونحن اقرب من اي وقت مضى. ما في حل ثاني.
ولا حل ثاني؟
حاسس بوجوده. كل شيء راح يبقى. هلا اقعد عاقل.
اخواني شو عم يصير؟
ما شفت اثر له، لسه عم دور. ما شفت اثر له. لسه عم دور. واحد منا صار.
اخواني شو عم يصير؟
진입했다.
3층으로 이동해.
شو عم يصير؟
ما راح بعيد، رح لاقيه. ما راح بعيد، خليك رح لاقيه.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حاسس بوجوده.
هو قريب، حاسس بوجوده.
انتو كلاب.
شو عم راح يولع؟
ما شفت عصر له، لسه عم دور.
ما شفت عصر له، لسه عم دور.
شو هاد؟
شو عم يصير هنيك؟
3층 이동 중.
ما شفت اثر له، لسه عم دور.
4, 5, 1.
생포해, 빨리.
프라이스.
멍청한 놈,
당신들인지 몰랐어. 여기 없어.
가족은 있잖아.
놈을 보호하려고? 아니, 널 데려간다.
빨리.
잠깐! 난 저기 아니야. 가스 만드는 곳을 알아. 위치를 안다고.
여기가 화학 공장인가?
그래, 거기를 공격할 거야. 우린 같은 편이야, 프라이스.
이렇긴 아니야.
그러니까 도와줘. 제발 내 동생을 도와줘. 뭐지?
엎드려! 바르코프의 병력이다.
나가는 길을 알아. 북쪽 터널.
함께 간다. 순순히 따라와.
예. 안 열려.
칼! 문 열어 빨리!
계속 이동해! 계단 내려가!
하디르 아주 제대로 들쑤셔놨군.
온다!
가야 돼, 빨리!
뒤통수 치지 않길 바란다, 하디르.
카일 도와줘. 엄호할게.
카일 괜찮나?
공격이다!
일어나! 여길 뜬다!
카일, 움직여!
도주할 터널은 북쪽이다. 계속 가!
함저등 조심해! 건물을 통과한다! 서둘러! 안으로! 교회들은 피해! 이탈! 아야!
터널이 보인다!
우리 복수한다!
잠겼어. 뭔가 열 수 있는 게 필요해.
이걸 써.
열렸다. 가자.
정신 차려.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그럼 연구소를 공격하자. 야!
신경 꺼라. 넌 제 것을 칠 거다.
프라이스!
돌아갈 길은 없다는 건 너도 잘 알겠지.
당신은 옳은 선택을 할 거지? 응?
대위님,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도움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지.
가.